안녕하세요, 청춘회복소 회원님들. 여러분의 회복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원님들, 당뇨하면 어떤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절대 못 고치는 병, 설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걸리는 병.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회원님들 중에 진단을 받으셨다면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당뇨는 이제 충분히 관리 가능한 만성 질환이 되었어요. 오늘 제가 딱 10분 만에 당뇨에 대한 오해를 풀어드리고 과학적인 원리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관리 팁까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당뇨가 뭔지부터 과학적이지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몸의 혈액 속에는 에너지원인 포도당이 흐르고 그걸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열쇠가 바로 인슐린이라는 건 다들 아시죠? 문제는 이 열쇠와 문에 생기는 고장입니다. 당뇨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1형 당뇨는 인슐린을 만드는 췌장세포가 공격받아 인슐린 자체가 부족해지는 경우예요. 두 번째 2형 당뇨는 인슐린이 없는 건 아니지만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의 명령을 무시하기 시작하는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발생합니다. 세포가 인슐린의 말을 듣지 않으니 포도당은 세포로 못 들어가고 혈액에 계속 쌓여 혈당이 높아지는 거죠. 즉 혈당이 높아지는 이유는 인슐린 부족 1형이나 인슐린이 말을 안 듣기 때문 2형입니다. 포도당이 계속 높은 상태로 방치되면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관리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 포도당이 높은 상태에서 우리 몸은 어떤 신호를 보낼까요? 당뇨의 고전적인 세 가지 증상, 바로 3다를 그 과학적인 원리로 알아보겠습니다. 이 증상들이 왜 나타나는지 그 메커니즘을 알면 당뇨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1. 다뇨 소변 증가. 혈당이 정상 수치보다 높아지면 우리 몸의 정수기인 신장이 포도당을 모두 재흡수하지 못하고 소변으로 내보내기 시작합니다. 이때 포도당은 물을 끌어당기는 삼투 물질처럼 작용해요. 이 삼투 현상 때문에 포도당과 함께 다량의 물이 소변으로 배출되면서 화장실을 비정상적으로 자주 가게 되는 겁니다. 2. 다음 갈증 증가. 소변을 자주 본다는 건 곧 우리 몸이 탈수 상태에 놓인다는 뜻이죠. 몸은 이 탈수를 막기 위해 뇌의 갈증 중추를 강력하게 자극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물을 마셔도 갈증이 해소되지 않고 계속 물을 찾게 되는 거예요. 3. 다식 식욕 증가. 가장 아이러니한 증상입니다. 피 속에 에너지가 넘쳐나는데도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그 에너지가 정작 세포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세포는 굶주리고 있다고 느끼고 뇌는 이 신호를 받아 식욕을 계속 증가시켜 끊임없이 허기를 느끼며 음식을 찾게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관리법입니다. 당뇨 관리의 황금률, 딱 세 가지만 기억하면 건강한 일상 유지는 문제없어요. 1. 식사요법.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라. 무조건 굶는 게 아니라 무엇을 얼마나 언제 먹느냐가 중요해요. 정제된 탄수화물 대신 잡곡밥이나 통밀을 드시고 채소와 단백질 비율을 높여서 식이섬유를 충분히 채워주세요. 그리고 식사 시간을 규칙적으로 지키는 것이 혈당 안정화의 핵심입니다.
2. 운동요법. 근육이 인슐린을 도와줘요. 운동은 인슐린이 제 기능을 발휘하도록 도와주는 최고의 조력자입니다. 매일 식사 후에 산책 30분만 꾸준히 해보세요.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함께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인슐린의 기능이 확 올라갑니다. 3. 약물요법 및 혈당 측정 목표를 세워라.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여 처방받은 약물은 임의로 끊거나 조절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혈당 측정기로 나만의 혈당 변화를 기록하는 것도 중요해요. 내 몸이 어떤 음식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면 맞춤형 관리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에 대한 대표적인 오해 두 가지를 풀고 마무리할게요.
소장님, 항상 궁금했는데 당뇨는 무조건 유전인가요?
유전적 요인이 있지만 생활 습관의 영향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가족력이 있다면 더욱 일찍 건강한 습관을 들이는 것이 최선이에요.
소장님, 저는 마른 체형인데 당뇨가 왜 걸렸을까요?
당뇨는 비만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마른 당뇨도 분명히 존재해요. 마르더라도 복부 지방이 많거나 췌장의 기능이 약하면 당뇨가 올 수 있습니다. 체형과 상관없이 모두가 관리해야 합니다. 당뇨 진단은 끝이 아니라 내 삶을 돌아보고 건강한 습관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막연한 두려움 대신 오늘 배운 원리와 관리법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저 회복소장은 회원님들의 건강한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궁금한 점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청춘회복소의 회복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